십 다시 이 좌측 사이드 스텝. 중립 위치에서 우현 조종 레버를 좌측 전방으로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좌측 조종 레버는 우측 후방으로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에 위치시킨다. 동일한 알피엠에서 좌현 알피엠보다 우현 알피엠을 조금 더 증가시키면 합성된 추진력에 의해 좌측으로 평행 이동이 이루어진다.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보다 낮은 각을 사용하면 기존 사이드 스텝보다 낮게 합성된 추진력이 발생한다. 좌현과 우현의 조종 레버를 각각의 다른 각도로 회전시키거나 각각의 알피엠을 적절히 조정하면 전진이나 후진 또는 대각선 방향 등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시킬 수 있다.